최근 일부 민간단체가 대북전단을 살포한 데 대해 정부가 긴급 대응에 나섰다. 앞서 지난 14일 인천 강화도와 경기 김포 접경지역에 민간단체가 살포한 것으로 추정되는 대북전단이 달린 대형 풍선이 떨어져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 경찰은 현장에 출동해 대형 풍선 잔해와 함께 대북전단, USB, 과자류 등 물품을 수거한 것으로 파악됐다. 정부는 정권 교체 이후 대북 전단 살포 중단을 민간단체에 거듭 요청했다. 민간단체의 전단 살포가 접경지역 주민의 일상과 안전을 위협할 뿐 아니라 한반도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위라고 판단해서다. 정부는 이미 전단 살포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혔음에도 이를 위반한 해당 단체에 대해 관계 법령 위반 여부에 따라 엄중히 조치하겠다고 경고했다. 황정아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은 15일 서면 브리핑을 통해 백해무익한 불법 대북 전단 살포를 즉각 중단시켜야 한다. 신속하고 강력한 법적 책임만이 불법 대북 전단 살포를 근절할 수 있다며 관계당국은 민간단체의 불법 행위에 대해 항공안전관리법, 재난안전법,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등의 법령을 신속하게 검토하고 엄중한 처분에 나서라고 촉구했다. 그러면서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면 코리아 디스카운트만 심화된다며 접경지역뿐 아니라 주식시장, 환율, 외환시장 그리고 금융시장을 넘어 실물 경제에까지 심각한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재명 대통령도 관련 사안에 대해 엄중히 처벌하겠다는 강경한 입장이다. 이 대통령은 모든 관계부처에 대북 전단 살포 예방과 사후 처벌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오는 16일 통일부 주관으로 회의를 열고 종합대책을 논의하기로 했다.